안녕하세요, 다미안입니다.
안녕하세요, 레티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미니학습지 더노트 앱이 출시돼서 앱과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리면 좋겠다 해서 잠깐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독일어, 여기는 이제 스페인어를 이제 맡고 있는데, 네, 핵심적인 기능이 요 위에 있는 요 버튼입니다.
아, 네네네.
이 메모장이거든요. 메모장 열기. 그러면 지금 이름 없는 노트가 하나 열리죠.
네.
당연히 이 이름은 나중에 바꾸실 수 있어요. 이 노트 필기를 할 수 있는 앱인데요.
네.
이 노트 필기를 할 수 있는 앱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아, 나 여기다가 좀 정리를 하고 싶어.
네.
그러면은 뭐 이거는 오늘이란 뜻이야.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노트 필기를 하다가 내가 이거 꺼요. X 누르면 저장 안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냥 다 저장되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그냥 꺼버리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열잖아요.
다행이네요. 네.
방금 열었던 노트가 그대로 열립니다. 최신 노트가 열리는 거예요.
아.
노트는 무제한 만들 수 있거든요. 예, 이 노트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방금 열었던 노트, 왜냐면 공부하고 있는 중이니까 방금 열었던 노트가 필요할 상황이 있겠죠. 이렇게 열어볼 수가 있고요.
네.
당연히 노트는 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어떻게 추가하느냐? 넘기면 됩니다. 그냥 넘기면 그냥 다음 장이 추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세 장이 만들어졌죠. 첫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
음.
이거 없죠? 그러면 또 세게 넘기면 네 번째 장이 열리는, 네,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당연히 이 노트를 어떻게 할 수 있냐? 위에 상단에 붙일 수 있어요. 여기 어떻게 하냐?
네?
요 버튼 있죠?
네.
요걸 누르시면 아예 상단 바로 넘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상단 바로 있죠? 이 바를 클릭해서 요렇게 가져오면은 다시 조그만 모드로 바뀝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다시요.
잠깐만요.
천천히. 네, 그렇죠.
아, 오, 네네네네.
네네. 네, 이렇게 팝업식으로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팝업으로 열어서 아까 전에 좀 전에 이걸 보고 있었잖아요.
네.
이건 이름 없는 노트고, 그쵸? 노트 필기를 좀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 봐서 여기다 따로 노트만 열어가지고 여러분 노트 필기 할 수도 있고, 네, 근데 요거를 쭉 누른 상태에서 내리면 요렇게 해서 드랍해서 문서를 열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것만 할 수 있냐? 아니죠.
그럼요.
자, 꾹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페이지에 열 수가 있습니다.
오, 된다, 된다. <laughs>
네, 새로운 창에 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미니학습지 더노트 앱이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네.
두 개가 동시에 열린 겁니다.
네.
네, 두 개가 열릴 수가 있거든요. 아이패드에서 이제 정말 좋은 기능이 얘를 클릭해서 이렇게 쭉 끌어당기면,
네. 네. 어, 세 개도 되나요, 혹시?
네, 이렇게 열립니다.
안 되죠. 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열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약간 고급 유저들에게 적합한데, 이쪽에다 창 띄워놓고 노트를 따로 이제 띄워놓은 거잖아요.
네. 네.
사실상 두 개의 앱이 동시에 지금 열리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끌려면 그냥 이렇게 끄시면 되죠. 이게 아이패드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에요. 사실 저희 앱의 기능이라기보다는 아이패드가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기능이고, 근데 뭐 그게 싫고 난 팝업이면 충분해.
네.
그럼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팝업이 됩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네. 그럼 그것만 되냐?
미니학습지 더노트 그냥 PDF 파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팝업해서 열 수가 있죠. 똑같이. 그러니까 모든 이 위에 창으로 떠 있는 거는 다 노트처럼 이렇게 팝업으로 띄울 수가 있어요. 예, 지워진 게 아니라 이렇게 확대하면은 다시 그냥 이렇게 창으로 열리게 되고요.
오, 네. 진짜 신기하네요.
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한 것 같아요. 그거.
<laughs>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요걸 이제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 위에 탭을 계속 열다 보면 많이 생깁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버튼을 누르면 지금 열었던 문서들이 싹 이게 나오죠.
네.
여러분들이 그냥 누르면 그 페이지로 바로 가는 거고요.
어, 네.
이렇게 가는 거고, 예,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다른 탭 한 번에 닫기, 그럼 다른 탭 닫기 하면은 탭을 다 닫아버립니다.
어, 이 위에 걸 다 닫는군요.
그렇죠? 네, 그럼 하나밖에 없으니까 위에 탭이 없죠. 그러니까 파일 하나 더 열면은 그 탭이 또 생기는 거죠.
아, 네네.
이렇게 하나 더 열면 이제 독일어 4단계, 독일어 5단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열리는 거죠. 그러니까 닫고 열고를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다 저장이 되고 있는, 실시간으로 저장이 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열었다 닫았다 하시면 되고, 다시 요 버튼 눌러볼까요?
네.
여기 보면 스크롤 방향 중에 팝업 문서의 스크롤 방향도 있어요. 스크롤 방향, 이게 뭘까요?
어? 아까 그 팝업.
네, 맞아요. 요 팝업으로 이렇게 띄웠을 때 요거의 스크롤 방향이 지금 아까 오른쪽이었잖아요.
네. 네.
아, 난 얘는 왼쪽 위아래로 열고 싶어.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위아래로 넘어가고요, 노트가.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사용의 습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자유롭게. 그래서 이걸 한번 세팅만 해놓으면 여러분들의 습관에 이제 딱 맞춰져 있는 거니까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니까요. 딱 그 얘기 하고 싶었어요.
예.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오른쪽에 보면 요 버튼이 있어요.
네.
페이지 탐색이라는 게 이제 열리죠. 처음에 요 버튼 제일 끝에 있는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여기 보면은 이제 문서를 쭉 해서 보면 문서로 빠르게 딱 클릭하면 바로바로 넘어가죠.
네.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고요. 두 번째 보시면은 개요가 있어요. 이 개요는 저희가 다 작업을 해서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며칠차, 26일차로 빨리 가고 싶어, 29일차, 20일차 이렇게 빠르게 넘어갈 수 있는 개요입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 넘겨서 갑자기 이제 복습할 때 넘겨서 봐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북마크라는 게 있어요.
네.
북마크. 네, 북마크라는 건 지금 없잖아요. 북마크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사용하는 건데, 내가 이 해당 페이지에서 북마크를 추가하고 싶어. 그럼 여기다 북마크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내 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저도 내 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내 거. 자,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지금 현재 열려있는 페이지에 북마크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다른 페이지 보다가 아, 내 거라는 거 봐야지.
네.
그리고 딱 누르면 방금 마지막에 봤던 이 사과가 열렸죠. 그게 막 뒤로 넘기다가 개요를 막 보다가 딴 강의 보다가 북마크에서 내 거 누르면 바로 해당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죠.
음, 네.
예, 북마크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복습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던가, 그쵸?
어, 오. 네네네.
아니면 아, 이거는 내가 정말 잘 안 외워져서 체크를 해놔야겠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북마크 기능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제일 마지막에 주석이라는 게 있어요. 네, 주석이 있습니다.
네.
주석 역시도 북마크랑 사실 좀 비슷한데 비슷하지만 조금 달라요. 일단 주석은 제스처 모드로 바꿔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문장이 있어요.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버튼 있죠.
네.
네, 요 버튼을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 예, 북마크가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북마크에 방금 했던 단어가 함께 쓰여져 있습니다. 존던이라고 쓰여져 있죠.
오!
이걸 누르면 이 페이지, 이 단어가 놓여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이제 북마크라는 것의 큰 특징은 뭐냐면 해당 페이지를 북마크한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이걸 눌렀을 때 해당 페이지에 이 단어가 뭐 이렇게 표시가 되지 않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넘기다가 이걸 보다가 내가 이걸 딱 눌렀어요.
네.
그러면 일로 가지만 어디 있지 이 단어가? 찾을 수는 없어요. 그냥 이 페이지를 북마크한 거기 때문에.
아, 네.
그쵸? 그게 이제 북마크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단어를 클릭해서 다른 단어 해야지. 잘 나오는 단어를 해야죠. 자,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자, 보시면은 자, 요거를 해가지고 이 위에 뭐 밑줄 긋기, 그 다음에 뭐 색칠하기 이런 거 있죠.
니.
한번 색칠하기 뭐 이렇게 해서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해볼까요?
네. 네.
이렇게 칠을 했어요.
네.
자, 이렇게 칠을 했잖아요. 이렇게 칠한 것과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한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 글쎄요?
네, 그쵸? 그냥 아니, 삐뚤빼뚤하게 했다? 이건 뭐 줄자 갖고 하면 되는 거니까 큰 차이는 없잖아.
네네네네. 네.
아까 전에 줄자 기능 이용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네. 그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좀 전에?
<laughs>
<laughs> 아니, 다 알려주셔야죠. 저 이거 좀 전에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 이거요? 잠깐, 이거부터 잠깐만.
없어졌잖아요.
아, 이게 칠을 했다가 잘못 칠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손가락 두 개로 더블 클릭.
네. 오, 어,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잘못 지웠어.
네.
그럼 손가락 세 개로 더블 클릭. 그러면 다시 살아납니다. <laughs> 네. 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와, 와, 짱 신기하다.
왜냐면 잘못 쓸 수 있거든요. 네, 하다 보면.
어, 좋네요.
네, 아무튼
네. 네.
요거랑 요거랑 무슨 차이냐 제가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자, 이게 제스처 모드로 선택해가지고 칠한 것과 이 그냥 형광펜으로 그냥 칠한 것과의 차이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주석에 형광펜으로 칠한 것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이게 뭐냐면 제스처 모드를 이용해서 칠을 해놓잖아요.
오, 네. 네.
그거는 다 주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칠을 해놨는데 막 딴 거 보다가 요 부분 내가 보고 싶다, 다시 주석.
아, 네. 네.
그래서 여기 제일 끝에 있는 버튼 누르고 전체에 보면 형광펜으로 칠해져 있다, nicht라는 단어가.
네.
이걸 클릭을 한 순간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네.
근데 그냥 페이지만 이동하는 게 아니라 눌러보시면 뭔가 표기가 좀 이렇게 반짝거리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아, 네네네.
요 단어야, 너가 여기다가 주석 표시를 해놨어 라고 체크를 해놓는 그런 부분이에요.
어, 좋다.
네, 요거가 이제 예를 들어서 주석을 다양하게 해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석을 해놓을 수도 있겠죠.
오, 한꺼번에요?
예를 들어서 네, 뭐 한꺼번에 할 수도 있겠죠.
잠깐만. 오, 네네.
내가 요 문장들 통째로 내가 정말 이거 나 이거 잘 안 외워져.
네.
네, 이렇게 통째로 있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다 밑줄 다 그어놨어.
오,
근데 밑줄 친 부분이 통째로 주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제가 요거를 지금 설명 안 드리고 했는데 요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선택이 안 됐죠? 자, 보시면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네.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지금 제가 안 됐다 됐다 하는 거는 잘못된 부분에서 그런데 이렇게 요게 이제 글자 문장의 시작이잖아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한 번에 선택을 할게.
네.
선택만 한 거예요. 아직 칠한 건 아니고 이렇게 선택을 할게.
네.
그래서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색칠을 할게 등등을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네네네.
예. 그리고 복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복사. 복사를 하면 복사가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클립보드에 복사가 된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아무데나 꾹 누르고 여기 보면 요 버튼이 붙여넣기 기능이거든요.
네. 네.
복사했던 걸 붙여넣어줘.
네.
그러면 방금 전에 했던 그 문장이 통째로 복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
아, 이걸 여기다 복사해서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음? 네.
그게 아니죠. 어디서 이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네, 메모장입니다.
아까 메모장. 아, 네네네네.
자, 메모장을 위에서 클릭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손가락 3개를 이용해서 위로 올리시면 메모가 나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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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아, 손가락이 되게 중요하네요. <laughs> 손가락이 두 개냐, 세 개냐.
예, 예. 네, 그렇죠. 제스처 모드고 뭐 귀찮다 그러면 이거 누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열면 되는데 손가락 3개 열어가지고 이것도 재밌더라고요.
아, 네네네.
열어서 자기가 이거 끌고 다니면 내가 위치에 적당한 위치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오. 한 손가락으로 하면 안 돼, 안 되네요? 세 손가락으로만 되네요?
네, 그렇죠. 세 손가락으로만 됩니다.
오.
세 손가락으로는 이동할 수 있고, 그래서 이게 귀찮게 그 손으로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손가락으로 그냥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고요.
네. 네.
익숙해지면 정말 좋은 기능이죠. 그 다음에 좀 전에 했던 거 이렇게 내가 이 문장을 선택했어요.
네. 네.
그리고 얘를 복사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 노트에다 꾹 누른 다음에 붙여넣기 버튼을 누르면 방금 그 문장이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메모장에다 복사를 한 거죠.
오, 아, 바로 인식이 되는군요, 텍스트가.
네, 네, 텍스트가 그대로 인식이 됩니다. 이건 이제 텍스트로 긁어서 인식이 된 거예요. 텍스트로 긁어서. 그래서 텍스트로 긁었기 때문에 글입니다. 실제로.
어,
네, 실제로 글입니다. 글 그대로 복사를 한 거죠.
네.
네, 요것이 필요하신 분이 있을 거고요. 그쵸?
네.
요런 기능도 있고, 예를 들어서 자, 좀 전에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이렇게 긁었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림, 아예 요거를 스캔을 뜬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기역자로 하시면 이렇게 긁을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요 부분을 내가 스캔 뜨듯이 복사를 하겠다. 복사 버튼을 누릅니다.
저 그거 안 돼요.
네?
요렇게요? 아, 됐다, 됐다, 됐다.
네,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지금 레티사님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네모나게 했어요.
네.
네모나게 하셔도 됩니다.
네네네.
네모나게 하셔도 되고, 좀 더 쉬운 방법은 그냥 긁고 싶은 시작 지점에다가 기역자로 긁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끝에를 잡고 늘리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아, 네네네네.
요렇게 내가 세 개를 내가 긁어서 복사를 했어요.
네.
그리고 메모장을 열어요. 세 손가락으로 착 열고 복사를 누른 다음에 메모장을 열고 이 메모장에 내가 복사하고 싶은 부분에 꾹 클릭한 다음에 붙여넣기.
네, 하면은 방금 전에 복사했던 부분이 네, 그대로 복사해 들어옵니다. 얘는 텍스트가 아니라 그림 파일로 불러온 거죠.
어, 네네.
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한 번 더 복습을 할 수 있는 거죠. 글을 쓴다든지 이렇게 해서 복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당연히 얘도 지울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꾹 얘를 누르면 선택이 자동으로 되고요.
오, 네.
얘를 또 모양도 좀 줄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네, 지울 수도 있고 네, 할 수 있습니다.
오, 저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요 부분 주석 마커 표시를 켜주시고, 주석 마커 표시를 켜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긁어요.
네. 네네.
그냥 복사 버튼을 누를 수도 있지만 이 복사한 것과 그냥 복사하지 않은 것 큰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복사를 해서 붙인 건 그냥 복사해서 붙인 것 뿐이에요. 근데 얘를 꾹 누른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요게 큰 차이가 있어요.
오.
자, 요렇게 하는 것과 좀 전에 했던 거 제가 똑같이 해볼게요.
네. 네.
또 똑같이 이번에는 잠깐만 요렇게 해서 복사해서 이번에는 복사하기를 눌러가지고 밑에다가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아, 여기 이게 뜨는구나.
이렇게.
네.
네. 복사한 것과 붙여넣기, 예, 결과는 똑같습니다.
네.
결과는 똑같은데 큰 차이가 있어요. 끌고 들어오면 여기 위에 보시면 이 아래에는 이미지 표시가 돼 있죠. 산 모양.
네.
그냥 이미지예요. 그냥 이미지를 그냥 복사했을 뿐이에요.
네네.
근데 끌고 오잖아요. 손으로 끌고 왔잖아요.
네.
링크가 된 거예요. 링크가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위에 보면 버튼이 잘 자세히 보시면은 네, 이렇게 연결 링크.
어,
네, 그래서 클릭하면 네, 번쩍거리죠.
오. 네네.
내가 어디에서 링크를 끌고 왔는지 링크가 살아나게 됩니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아무 페이지나 여러분이 이동했다가 얘를 누르는 순간 해당 페이지를 열어버립니다.
오, 신기해. 어, 진짜네요?
네, 여기 왼쪽에 있죠.
저도 일부러 페이지를 바꿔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링크가 살아납니다.
<laughs> 오, 신기해.
그래서 이게 그림을 한 것과 이 링크한 건 차이가 있어요.
음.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 아닙니다.
음.
자, 보시면은 이 오른쪽에 다시 이거 상단을 여시면은 방금 전에 링크했던 이것이 떠 있어요.
네.
이 주석에 떠 있습니다. 주석에 보시면 이게 떠 있고요.
네.
이름 없는 노트 클릭하면 이렇게 떠 있죠. 그리고 왼쪽에 이걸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떠 있죠.
네. 네.
네, 이게 어딘가에 링크가 되어 있다. 어딘가에 링크가 되어 있다. 여기 딱 여기 위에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 팝업이 꺼졌다고 칩시다.
네. 네.
꺼보세요. 꺼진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팝업이 뜹니다.
오, 어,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정리했는지도 알 수 있고 해당 페이지가 어디 있는지, 그쵸? 해당 페이지가 어디인지, 그리고 그 링크가 어디에 걸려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요걸 잘 활용하시면 노트 필기를 잘 정리하시다가도, 왜냐면 저도 사실 이 플렉슬 앱을 쓸 때 잘 제대로 막 잘 못 썼던 것 같아요.
네.
이 기능이 있는 줄 알았더라면 정말 잘 썼을 것 같거든요.
어, 네. 어, 지금은 정말.
전 몰랐어요. 저는 몰랐어요.
<laughs> 네.
저는 몰랐는데 정말 혁신적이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노트 하다 보면은 어디 필기인지 잘 모르겠는 거.
그쵸.
매번 막 몇 쪽에서 베꼈음.
그 말이니까.
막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그 일일이 쓰셨어요?
막 네, 책에다 막 이렇게 접어놓고 막 이렇게 네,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네네.
꼭 외워야 되는 시험에 나오는 부분.
그쵸, 그쵸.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이 여기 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바로 이 페이지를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너무, 너무 좋은데?
네, 요거 이제 정말 핵심적인 기능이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해당 단어를 내가 검색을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예, 그럼 검색이 됩니다. 여기 지금 제스처 모드로 했어요, 여러분. 자, 제스처 모드. 자, 여기 보시면 저기 제스처 모드로 했고요.
네.
한 상태로 뭐 해당 단어를 딱 이렇게 딱 밑줄을 그어보면 색칠도 할 수 있지만 제일 오른쪽에 보면 검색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쵸? 검색. 돋보기를 누르는 순간 해당 단어, krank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모든 페이지를 찾아줍니다.
오.
그래서 내가 이 페이지로 가고 싶어.
오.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 번쩍거리죠.
네.
12페이지 여기도 있대요. 여기 번쩍거리죠. 12페이지 여기 밑에도 있네요. 12페이지 네, 여기도 있고요. 네, 바로바로 찾아줍니다. 어디에 있는지.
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이 krank라는 단어에 대해서 너무 알고 싶은데 다른 문장에서는 어떻게 썼지?
네.
궁금할 수 있잖아요. 학습자 입장에서.
네.
복습할 때 정말 탁월하겠죠. 공부 다 한 다음에도 이 단어가 뭔지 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 너무, 너무 좋다.
이건 뭐 그냥 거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죠.
와, 이건 진짜. 야, 이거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laughs> 깜짝이야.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다. <laughs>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다. 네, 끝이 아니다. 밖으로 나가셔서 왼쪽 상단에 검색이 있습니다.
네네. 네.
검색에다 방금 전에 했던 단어를 검색을 해서 엔터를 쳐볼게요.
<gasps> 단계별로 다 나와요.
네, 그쵸. 여기 독일어 2단계에 나왔던 거, 4단계에 나왔던 거, 5단계에 나왔던 거, 8단계에 나왔던 거, 미니학습지 네이티브에 나왔던 거, 문법책에 나왔던 거, 네, 다 나옵니다.
아, 대박.
여기 1단계, 2단계, 뭐 단계별로 이 단어가 나온 걸 찾을 수 있고요. 찾는 것뿐만 아니라 당연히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를 열어버립니다.
어.
네. 그러면 정말 공부의 효율성은 엄청나게 극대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진짜 짱이다.
네, 좋습니다. 네, 그 외에도 뭐 사실 좀 더 기능이 있기는 한데 뭐 요 정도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여러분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다미안이었습니다.
베티쌤이었습니다.
바이.
바이바이.